경외하신 하늘 부모님, 사랑하오는 참 부모님, 오늘 신동호 신혜사님을 모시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늘, 하느님 거룩하사 우리나라 만세, 과거와 현재 이 나라 이 민족과 함께 해온 하늘 부모님이 계신 곳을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참 부모님의 가르침으로 하나님은 인류의 부모님이시고 한반도는 하나님의 조국이자 하늘의 섭리의 중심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저희에게는 신앙의 조국입니다. 이곳에 와보니 처절한 역사가 있었고 목숨을 걸고 민족을 위해 일어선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고 묵묵히 가정을 지켜온 어머니, 아버지들의 인내와 강인함을 보았습니다. 위로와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잊지 않겠다. 곧 이 한반도의 평화를 이루겠다는 다짐을 해야 하겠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인간의 힘만으로는 이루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하늘이 인도하여 역사하실 수 있도록 못 놓아 외쳐 간절히 기도 정성 드려야 되겠사옵나이다. 나라와 세계를 염려하는 마음을 안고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입니다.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희망을 가질 수 있기를 빌면서 거리마다 하늘 모신 축복가정 한혜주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